아, 아.
<laughs>
아, 그게 아니고 제가 배가 고파가지고 뭘 잠깐 좀 먹을 거를 좀 시켰는데 이제 끌까?
네. 그럴까? 저희가 뭘 좀 마시기로 했거든요.
<laughs> 왜냐면 오늘 우리가 눈물 펑펑 흘릴 예정이라 또 또 놀러 이게 아 혹시 진짜 저희가 좀 감성이 좀 젖어서 이따 또 누, <laughs> 라이브 킬 수 있는데 그때 아무도 들어오지 말아주세요.
<laughs> 그래서 뭘 좀, 에, 마시고 또 놀러 올게요. <laughs> 네. 어, 들어오지 말아주세요.
<laughs>
<laughs> 다음 알람에 들어오지 마세요.
네, 알람이 울렸을 때 들어왔다 하면 다들 안 돼요.
안 돼요. <laughs>
<laughs> 저희, 저희 오늘 오라야 되기 때문에 <laughs> 저희는 이만 가겠습니다.
안녕. 안녕. 바이바이. 또 올게.
바이바이.
안녕. 크리스마스.
<laughs> 야, 우리 이렇게 진짜
A few moments later.
<clears throat> 진짜 웃긴다.
들어, 와만 봐.
야, 근데 어, 야, 아무도 안 들어와.
어, 진짜 안 오는데? 어?
아, 들어와. 어? 왜 들어와요?
들어오지 말랬잖아!
우리가, 우리가 들어오지 말랬잖아요. 아, 들어오지 말랬.
왜 이렇게 말 안 들어?
아, 리너스 말 진짜 안 들어.
<laughs>
우리가 혹시 해서 켰는데 아까랑 똑같이 명수 똑같잖아.
왜 들어오나 또 똑같은, 똑같은 사람들이네.
아, 왜 들어?
똑같은 사람들이야.
아, 왜 들어온 거야? 빨리 다 나가요.
<laughs>
우리끼리 얘기하게.
얼리 말랬잖아요.
우리 안 취했어요.
<laughs> 취해 보인다고요?
우리 안 취했어요.
아니거든.
우리 말 똑바로 하잖아요. 가나다라 마마해서 안 착하타파.
<laughs> 강영아야.
<laughs>
얼굴 빨개졌대.
아, 괜찮아요.
아, 언니 때문에 들켰잖아.
야! 나 지금 마스크 쓰고 있는데 지금.
<laughs> 언니가 얼굴 빨개졌.
네가 지금 볼터치를 세게 한 거야.
여기 봐. 미주 얼굴이 빨개. 눈 풀렸. 이렇게.
눈이 나 원래 풀린 눈이 에어.
에요.
<laughs> 미주언이 맞냐는데.
아니요, 아닌데요. 제 친구예요.
<laughs>
안주 뭐 먹었어? 지금 라면 먹고 있었는데 여러분 라면 먹어야 돼서 <laughs> 꺼야 될 것 같아.
라면 불어요. 야, 야, 라면 벌써 진짜 불고 있다.
네. 저 라면 먹어야 되는데. 무슨 라면이죠, 저거?
아, 이거 근데 우리 혹시 나중에 라면 그거 광고 들어올 수 있으니까 말하지 말자.
아, 그럴까? 그러자, 그러자.
맛있는 건데, 네.
네, 맛있는 거예요.
곱창 먹어달라고. <laughs> 저희가 먹방이 아니에요.
아, 먹방은 아니에요.
<laughs> 네.
네.
어, 이게 근데 이게 저희가 진짜 안 취했고 술 한 잔 안 마셨어요. 저희 밀키스 마시면서 네, 저 소소한 얘기 했거든요.
맞아요. 탄산음료 했어요. 네.
진짜 저희가 <laughs> 음료수 마셨어요.
주종이라뇨. 음료수 마셨어요.
저희.
<laughs>
저희가 지금 음주 방송이 아니라, 네, 저희가 지금 진짜 어,
네, 주는 없어요. 음.
우리 꿀보이스래.
<clears throat> 아, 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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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<laughs>
<laughs> 뭐라고요?
다섯 병이요?
무슨 소리?
아닌데. 아, 저희 다섯 병 못 먹어요.
무슨 소리세요 지금 밀키스. 무슨 저 다섯 병 먹으면 진짜 안 돼.
<laughs> 아, 이러세요.
집에 못 가요.
<laughs> 음료 방송이네요.
저희 술 잔에 입술만 대도 취하지 않아요.
맞아요. 아, 저희 안 돼요.
저희 그래서 저 밀키스.
Are you drunk? No, no, no. 그러니까 음료.
음료.
Yes.
푸하하?
왜 웃지?
What means 푸하하?
왜 웃지? <laughs> 언니들이랑 술 먹고 싶대.
술 먹고 싶어요? 지금 먹으면, 아, 아, 아니구나. 같이 못 먹겠다. 우린 지금 안 먹고 있어서.
미안해요. 밀키스면 막걸리 소주 탄 건가요? <laughs> 네? 아니요. 진짜 음료수를 저희가 마셔가지고.
헤이.
우리 진짜 안 취했는데 왜 그러지? 왜...
안 취했어요. 저희 라면 먹어야 돼요.
네, 진짜 끊어야 될 것 같아. <laughs> 아, 끊었는 게 아니라 이거 꺼야 된다고 해야 되지?
아, 그러네.
꺼야 돼.
바이바이.
저희 이제 끊을게요.
안녕. 말 잘 안 들어줘서 고마워. <laughs> 바이. 어, 면접 합격 축하해요.
우!